Just watch how I do it. Let me show you what I do, what I do. Just watch how I do it. Yeah, this is how I do it, how I do it. Just watch me. Watch me how I do it.
대한민국 스트리트 댄서들의 행복축구 가끔 공찬다!
야, 이란다! 야, 존나 마이크 간다!
이천이십 년 첫 행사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굉장히 뭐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축하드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가 사실 타이로 우리 잘못은 아닌데, 아, 그죠.
타이로. 아, 남의 의사로. 예.
일을 많이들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아, 예. 공, 공교롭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몰빵으로다가.
그래서 그러니까 공통적으로다가, 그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언을 하면 좀 그래도 이 시간 좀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 다들 또 축구입니다.
어중에 생각한 게, 아.
볼 차는 걸 다들 좋아하시니까.
예. 축구 좋아하세요, 여러분? 네! 축구 좋아하세요? 네! 축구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자, 그럼 이제 오늘 총 몇 명이죠? 열네 명.
열네 명 칠 대 칠.
팀을 어떻게 결정합니까?
자, 팀 결정 방법, 우리가 또 이런 기본기를 또 테스트해보면 좋습니다.
아, 기본기.
그래서 그쵸, 베이직이죠.
아, 기본기.
이게 얼마나 일하고 싶겠어! 얼마나 일하고 싶겠어!
기본기!
아유.
아, 씨. 열심히 살고 싶다, 정말. 어떤 걸 합니까?
Trapping, 볼 trapping을 합니다.
Trapping. 잠깐만요, 우리가 중요한 사람 생각 안 했네.
심판을 안 불렀네. 아.
심판!
Referee!
자, 앞으로 나오시고.
Referee!
본인, 네.
자, 본인 소개 한번 하시죠. Referee.
아, 네, 프랑스에서 그 네, 이번 심판을 맡게 된 네, 김진대라고 합니다.
아, 개소리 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 네. 아, 진대 씨.
아, 좀 더 가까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예, 예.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저 그 프랑스에서 심판 유학을 하고 온 김진대라고 합니다.
그죠, 그죠.
자, 심판의 자질은?
심판의 자질은 일단 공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 공정성.
네.
좀 더 이렇게 좀 자세하게 얘기하면?
아, 오늘 공정성을 위해서 제가 조금 좀 치우쳐진다. 그러면 제가 그쪽 팀에 가서 이제 좀 볼을 또 차주는 그런 그런 느낌이 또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신개념이야.
공정성.
신개념이네. 두 번째, 두 번째 자질.
어.
두 번째는 재미를 보장해야 됩니다.
재미.
아, 재미. 재미 이행시. 제.
재밌는
<laughs>
자, 미.
미식축구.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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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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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깔끔했다.
네, 좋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야.
할까요? 누가, 누가 던지나요? 저 형이 던지나요?
네.
한번 소개해주세요. 이분 어떤 분인가요?
오늘 이거 잘하겠다고 삼계탕까지 드시고.
네, 오늘 인삼 넣었어요?
아, 인삼, 아, 인삼 걸러냈는데.
아, 네. 아쉽습니다. 서른다섯에 인삼이 써서 네, 순살만.
뺐어. 시저스 장인부터 갈까요?
아, 네. 어, 야한, 야한 양말! 야양, 야양.
이 정도 거의 사회주의자.
헛!
그렇지.
왔어!
이렇게 해서
와! 야, 이거, 이거!
피하지, 발 피해도 돼요. 아, 발 피해도 돼.
발 피해도 돼요?
아, 피해도 되죠.
아, 피해도 돼요? 아, 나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자, 기록은?
기록은요?
이 점 칠.
이 점 칠.
이 점 칠 미터.
야, 시작 좋다, 시작 좋다. 야, 시작 좋다.
두 번째, 트리코 장인.
소개해 주시죠.
예!
자, 본, 본보기로 삼으시고요.
네. 어. 오, 오, 피해, 피해. 어디까지?
오, 나가리!
자, 저기까지.
몇 미터까지 있는 거야?
뭐야, 무슨 용이야?
육 미터 사십입니다.
아, 사십.
아, 하네. 아,
야, 저또 나가리다.
구 점 사 미터. 구 점 사 미터.
야, 내가. 감독님, 여기 좀 잡아주세요. 아!
우리 승환 씨.
축구 실력이 거의 제로에 가깝대요.
굉장해요.
네. 정말 어.
그리고 축구할 때 시야가 저는 이런 시야 본 적이 없어요.
어떤 시야죠?
딱 본인 기준 삼십 센티미터까지만 봅니다. 앞을 못 봐.
아.
여기서 축구를 하는 그런 분이에요.
와. 자, 과연 공은 잘 볼 수 있을 것인지.
갑시다. 눈을 떠야지. 그러지. 오!
네.
아, 이거 나보다 크다.
약간 머리 가고 있죠?
야, 저 정도면은 안 돼도 될 것 같은데?
십삼 미터입니다.
몇, 몇 미터? 십삼 미터.
자, 다음!
왔네요.
야, 왔네요. 양파 수염.
황태현. 어. 그러니까 그 양파를 페트병에 넣어놨어요.
야, 물든 수염.
이렇게 나는 거.
그렇죠.
그거지.
아, 이름은 한 번도 안 불러줘.
아, 황태현.
아, 이름은 황태현이에요.
아, 황태현. 황태현. 옐로우 태현.
몰라요. 황태현.
아, 아.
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대로 있어.
어, 멀리 간다, 멀리 간다. 멀리 간다.
야, 이거 완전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십사 미터 육십.
십사 미터 육십?
야.
십사 미터 육십.
어, 인천의 유망주 오만.
오, 굉장해요. 그쵸? 오, 저렇게 입었는데 꽃 튀어나왔어.
오, 이런 말까지 하나요, 오늘?
아이, 잘리겠지! 잘리겠지, 뭐. 그냥 하는 거지.
애들, 야, 애들, 야, 애들 믿지 마.
에이, 잘리겠지.
백팔, 아니, 백팔.
편집되겠지. 이게 나간다고?
나가야, 나, 야, 뭐, 아, 살릴 거 없으면 나가야지.
아유.
자, 양상국.
그죠, 갑시다. 양상국 갑시다.
코크니.
오, 멀리.
어?
야! 야, 그래도 양호하네.
야! 그죠?
아니, 아닌가?
그니까.
아니, 아니야. 이제까지보단 나.
구 미터 구십?
지금 최고 기록이 몇이죠?
장태영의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이 등이 박민식 구 점 사 미터. 어, 갭이 커요.
격차, 격차 엄청 크네.
갭이 커. 자, 여섯 번째 누굽니까? 아, 세종의 선구자.
오.
그리고 또 본인 학원을 홍보하러 나왔죠 또. 라커몽, 라커몽.
다들 욕심이 있다니까요.
그죠?
긴장했다.
지난주에 발목 부상을 당했었는데.
오늘도 발목 부상.
야, 대박이다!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야, 이거 아쉽다.
나 만들었네.
오 미터 오십.
야!
아, 와, 영이었는데, 영.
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아, 영 센티미터 아니야?
만약에 성공했으면.
그쵸. 끝까지 꽉 잡고 있었어야지.
그러니까 나이 못 속이네.
아, 아쉽네요.
자, 다음 누구죠?
다음. 아, 조선생.
아, 클라 클라.
클라우드 나인.
클라우드나인 오 사장님이죠?
네.
굉장히 멋을 많이 냈죠?
갑시다.
과연?
조창스 빈스.
나가리.
와.
오, 럭키.
와! 오, 권상현.
네. 야, 재지 마, 재지 마.
십이 미터 삼십입니다.
야, 그래도 야, 완전 꼴등은 아니네.
어, 사브로 십이 미터 삼십.
나 고준호 기대함.
아, 고준호다.
알겠습니다.
자, 준호 형.
아, 머리를 어디서 잘랐다고요?
머리를, 그러니까 어디서 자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자른 게 아니죠? 탄 거죠, 옆에가.
돈을, 돈을 내고 자른 게 중요한 거야.
아하.
돈을 내고 잘랐다는 사실이 중요해.
아하. 돈을 지불했군요.
이러는 거와 자르는 거 중간 정도.
대단해.
아, 옆머리 깎다 바빠서 나온 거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아, 맞다, 가스물.
나온 거. 가스 이러면서 나온 거 아니야.
아, 맞다, 가스물.
어떻게 된 거야? 뭐?
네.
무릎을 샀죠?
자, 갑시다. 어, 고준호, 아다만 트라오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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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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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야! 야, 이거 일 등 아니야?
야! 존나 비싼 것 같은데?
일 미터 팔십입니다.
일 미터 팔십!
야!
지금 일 등 고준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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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운 다 썼다, 내가 봤을 때.
대박이야.
이동하겠다.
그래, 그가 왔다.
다음 누구죠?
그가 왔어.
자, 카메라 끄셔야 돼요.
그가 왔죠.
여기까지 찍으시고 공 뜨면 끄세요. 어차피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예, 하시고요.
어, 좋다.
오! 오! 오, 좋았다. 뭐죠?
팔 미터 팔십입니다.
와.
팔팔 팔팔 공이 공이 팔팔 공이 공이.
중간. 팔팔공이공일. 그럼 이제 호명을 해야죠.
그렇죠. 열네 명의 순위가 지금 짜라락 나온단 말이죠. 왼쪽에 홀수, 오른쪽에 짝수 이렇게 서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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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일 위가 일 미터 팔십의 고준호.
와!
고준호 왼쪽으로.
오늘 운 다 썼다.
그렇죠. 우리 사이 별명이 아담 한 트라오레라고, 그 울버햄튼의 아다마 트라오레라는 선수가 있어요.
진짜 다 썼. 아. 오, 아담한.
그 선수가 이제 야식을 십 일 이상 굉장히 많이 먹었을 때 바로 그러한 모습.
아.
장태영 다이후 이 점 칠 미터.
와!
그런 거 너무 대놓고 얘기하지 마세요.
저기요. 아니, 혼잣말인 줄 알았죠?
키퍼 시키면 돼.
맞아.
차관님 키퍼 시키면 된다고.
여러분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행복 축구잖아요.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사 미터 이십에 라울 형님이 삼이신 것 같아요.
라울 잘해!
키퍼 시키면 돼. 자, 오 미터 오십에 김승현.
와, 삼십 대!
이렇게 되면서 또 올스타즈 커넥션이 완성이 되네요. 올스타즈 세종 커넥션 어, 완성이 됩니다.
야, 약간 로비가 있는 게 아닌가.
여기 더블 D 들어갔다? 백 퍼센트야.
아, 백 퍼센트야. 어, 오늘 경기 안 해요.
백 퍼센트야.
아.
육 미터의 김지환, 하몽!
아.
아니, 이게 진짜 우리가 축구를 할 때마다 이상한 게 승현이 형이랑 하몽 꼭 갈라지고 그 라울 형이랑 하몽 꼭 같은 팀이래.
갈라지고.
육 위, 육 미터 삼십의 김재형.
야, 노란머리.
재형.
야, 여기 만만치 않네.
오. 여기 어 지금 근데 멤버가 균형이 균형이 맞게 가고 있어요.
괜찮네. 맞네, 맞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예. 네.
어.
제발 인도 용병. 제발. 제발 나 제발
아, 잠깐만. 누구 원하세요? 누구 원하세요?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
지원이?
제발 지원.
지원이.
지금 이 제발은 많은 의미가 있어. 지원 씨도 지원 씨인데 제발 더블 D.
아, 누가 안 됐으면 하는 것도 있지. 아, 피하고 싶은 거죠?
칠 미터 오십에 펑크레인 김지원. 김지원. 야, 강해졌다.
야, 야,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조동이를 피하고 얻었다.
김지원을 얻었다.
야.
대단한, 대단한. 와, 오늘은 그냥 면역을 아주 제대로.
올해 들어 제일 행복해 보여.
어, 제일 행복하실걸요?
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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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어. 설마. 안 돼! 그렇죠. 자, 자, 팔팔공이공이.
그래!
자, 이렇게 되면서 올스타즈 커넥션이 완성이 됐고, 그 리버풀에 바이날둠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이 리버풀의 바이날둠이라는 미드필더가 주사위형 선수라 그래서 일 등부터 십이 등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주사위가 그날 어떻게 던져지냐에 따라서 실력이 이게 기복이 심하거든요. 이 형은 마이너스 십이부터 십이야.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오늘? 아하.
진정한 게임 체인저고 구 점 사 미터에 트리코쟁인.
어.
트리코쟁인. 아, 너무 틀리시면 안 돼요. 너무 틀리시면 안 돼요.
아, 그 사람 옆에 있는데.
난 인천 사람.
아, 인천이야.
그리고 지원 씨 가져갔으면 됐지.
아, 너무
오늘 뭐 얼마나 크게 이기시려고. 구 미터 구십을 기록했네요. 손한재.
와, 야.
손한재.
야, 야, 조동이 부를 때랑 표정 다른 거 봐.
손한재. 안비네. 안비.
아, 재밌다 이거. 지도 좋아해, 지도.
아, 진짜. 십일 미터 오십.
십일 미터 오십.
중학교 때까지 선출.
아! 머리가 맞잖아.
어.
머리 왔어, 머리 왔어.
그리고 그 이런 feinting 동작들이 좀 큰데 밸런스 유지를 잘해요.
어, 트래핑이랑 좀 다를 수 있잖아, 실전은.
그리고 또 아이, 그럼요.
다를 수 있어.
트래핑, 트래핑 여기가 일 등이잖아. 트래핑 여기 일 등인데.
아까 믿을 게 못 돼, 이게. 자기 얘기하는지도 몰라, 지금. 지 얘기하는지도 몰라.
원하는 대로 됐네요. 사브로.
아!
왼발의 달인이자 오른발은 없어요.
없어요. 의종이죠?
오른발은 쓰지 않아. 앞을 보지 않는 남자 김승환. 아, 오케이, 오케이. 김승환. 형 리액션 좀 해주세요. 형님 리액션.
좋은데? 그리고 많이 뛰어. 활동량이 좋은 플레이어 황태현.
근데 내가 보니까 오늘 뛸 거 다 뛴 것 같은데.
네. 아까 전에는 뭐 다 했어. 아까 카메라 안 돌 때만 무회전 슛하고 막 이랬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올클 유나이티드예요 그러면.
올클 에프씨.
어, 그리고 삼계탕 에프씨.
어, 좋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까 전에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소리 질러!
본게임 합시다, 이제.
본게임 합시다. 자, 조끼. 자, 이제 킥오프를 앞두고 있습니다. 에프씨 삼계탕의 성공으로 진행될 거예요. 에프씨 삼계탕 그리고 올클 유나이티드의 오늘 친선 경기.
어허.
그리고 오늘이 이분들의 이제 어차피 은퇴 경기입니다. 오늘 일회성 팀이기 때문에.
데뷔와 동시에 은퇴를.
아, 그럼요, 그럼요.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무대예요.
이야.
무기진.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오늘 소리 좋아.
레프리의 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힘차게.
펑크레인. 아, 이제 저런 선수를 축구에서 이제 크랙이라 그래요.
아,
드리블로서 이 중앙에 밀집된 상대 수비진을 깨트리는. 어, 이런 플레이 너무 좋죠.
아, 크랙.
네, 역시 또 크랙키즈 아니겠습니까, 장원 형님?
어?
<laughs>
라임스. 이게 아까랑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
그렇죠. 굉장히 진지하게 들어가고 있죠. 지금 촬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멋진 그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어, 어, 그렇죠.
욕심 낸 거죠 지금? 욕심 냈어요.
손한재, 손한재, 손한재. 지금 지금 이런 드리블이 뭐냐?
어, 젊은 피!
자기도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드리블이에요.
아, 무의식 드리블.
예. 그쵸, 그쵸. 황태현, 다시 손한재. 어, 아니요, 방금 거는 그냥 네, 헛, 아, 헛, 어, 헛.
어, 이게 헛다리였나요? 그냥 다리. <laughs> 자기 다리, 자기 다리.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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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지금 봤을 때 어떤 볼 점유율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점유율은 일단 지금 올클이 올클 유나이티드 잘 잡아내고 있고요.
올크리.
아, 지금 저 동희 형님 또 나왔죠.
아,
조동희의 저 게임 체인저의 역할이죠.
아, 게임을 말아먹는 건 거죠?
그 어쨌든 게임 판도를 바꾼 거죠.
아, 바꾸긴 바꿨지만 중정!
<laughs> 네. 어! 골대!
골포스트 맞고 나오는 골.
골대! 아! 김진재 고개가 도리도리.
페인팅.
어, 저의 발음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뭐였죠?
어!
이거 뭐죠?
이게 고다운이죠.
고다운. 아, 역시 안산의 대표 댄서 고다운을 봅니다.
고다운이었죠. 어, 멋있어요. 아, 지금 잘 펼쳤어요.
자, 중학교 때 선출.
사이드 충팝. 아, 이런 게 이제 또 조동희 선수의 어떤 장점. 긴 다리를 활용한 커팅.
장점 있는 게 영 마음에 들진 않는데요.
<laughs> 어, 지금 여유.
어! 펑크레인.
아, 나이스.
굉장히 빨라요.
어, 저 볼 드래그에서 지금 오는 저게 발바닥이 참 좋네요.
선수 출신이 아닌데 저 정도면 굉장히 재능이 있어요.
네. 아, 좋죠. 좋죠.
어, 진짜 잘한다.
어, 발바닥. 네. 아, 충파 나이스!
오.
아! 결정적인 찬스! 이게 진짜 완벽한 티키타카였어요.
야.
황태현?
어, 저거 뭐죠?
저 자기 자신도 속는 페인팅. 어, 자기도 깜빡 속아 넘어갔죠.
<laughs> 자기 우뇌가 좌뇌를 속인 거죠?
어, 그지, 그지. 어, 나이스! 아,
지금 막상막하 아닙니까?
완전 막상막하예요.
볼 점유율 어떻게 보십니까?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또 삼계탕 에프씨 쪽으로 조금 이게, 예, 주도권이 원래 초반에는 올클이었는데 지금 보면은 아, 이런 패스 플레이들이 좁은 공간 잘 빠져나왔죠.
누가 여기죠? 기울었네요. 네. 아!
아, 나이스! 지금 태클도 좋았어요. 여기서 김재현 가야죠?
아, 충팝.
아, 충팝.
충팝.
머리 했거든요?
<laughs>
<laughs> 흔들렸나요, 이 말에?
아, 그쵸.
이 말에 흔들렸네요.
충팝?
어, 조동희!
오, 조동희 이거 좋은 플레이. 아, 박민식 잘 끊어냈습니다.
아, 우리 또 주장 라울이 많은 걱정을 했거든요.
그쵸. 영입에 대해서.
즉시. 어.
영입에 대한 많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지금 기본빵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 해봅니다.
아, 그럼요. 아, 자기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너네 배틀 결승전 같아.
어. <laughs> 사강전 제일 치열한.
어. 아니면 예선전 A조 일 번 그런 느낌이야.
그치, 그치, 그치. 어? 헤더?
아, 고준호!
아하.
씨.
고준의 펀칭. 황태현!
황태현, 황태현, 황태현!
한번 살 황태현.
오!
어, 슈팅까지!
날카롭지 않았습니까?
날카로웠습니다.
날카로웠어요, 황태현 씨. 어, 김승현. 머리 차나요?
루디, 이게 행복축구. 어?
루디야말로 진짜 행복 축구를 하는 거죠.
행복축구예요. 지금 웃고 있잖아요?
자기가 안 맞는 게 행복한 거니까요.
그죠? 어, 김지원.
어, 김지원 폼이 달라요.
그리고 하몽! 그쵸? 하몽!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좋은 슈팅이었어요.
자, 첫 번째 골 언제쯤 터질 걸로 예상하십니까?
제 생각에는 삼 분 안에 터집니다. 요 중앙에서 몇몇 선수들이, 뭐 장태영 선수, 김지영 선수, 뭐 이런 선수들이 좀 뽀짝뽀짝 해줘야 돼요.
네. 어. 아, 그, 어, 전문 용어예요?
예. 아, <laughs> 몰라요. 그냥 뽀짝뽀짝.
뽀, <laughs> 뽀짝뽀짝. 아, 뽀짝뽀짝 어떻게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뽀짝뽀짝 이렇게 공을 서로 주고받자.
뽀짝뽀짝. 네.
그러면 여기서 후두 탁탁탁탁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네. 티키타카랑 또 다른 거.
아, 약간은 조금은 지저분한 티키타카.
아. 아, 비제이, 비제이.
그렇게 또 말해. 어, 여기 왔어요.
뽀짝뽀짝!
장태영!
와!
장태영!
와!
야, 올스타즈 커넥션!
야!
조동희의 커팅 이후에 장태영의 골.
장태영의 골. 야! 세레머니 가나요?
야, 진짜 순간적으로 약간 놓쳤는데 조동희의 커팅 이후 패스가 누구였습니까?
야!
아, 조동희 어시스트? 야, 부원장의 어시스트.
야! 그러니까요.
그리고 소속 하우스 댄서 선생님, 하우스 선생님의 골.
야, 야한 양말 해내요, 오늘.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렇죠.
역시 세종의 저력을 여기서 또 보여줍니다.
아, 완벽히 보여줬죠. 네, 골이 나고 나서 바로 동점골이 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심파 이, 그쵸.
음, 여기서 오히려 골을 넣은 팀이 방심을 하지 않아야.
뭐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어!
어!
손한재!
야, 손한재! 이번 플레이는 어떻게 보십니까?
오! 너무 좋은 슈팅이었고, 이게 그리고 구석으로 갔습니다.
날카로웠죠, 굉장히?
땅볼이 원래 맞기가 더 힘들잖아요?
아, 뭔가 뜨는 것보다 아래로 들어가는 게, 아, 수비가 괜찮아요.
땅볼이? 아, 땅볼이. 그쵸. 어, 수비 탄탄해요.
저쪽은 잘 뚫리지 않아요, 보니까.
황태영과 사브로.
그리고 공수 전환이 저는 제가 봤을 땐 좀 빠르지 않나.
빨라요.
빨라요, 빨라.
네, 빠릅니다.
그죠? 제가 보기에도 느낄 정도니까.
네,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선수들이 잘 배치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라울! 아, 김승현!
와, 김승현!
야, 굳이 저렇게 누워서 자기가 잘했다는 티를 내지 않아도 됐었는데요.
그쵸. 쇼맨십이죠. 예.
지금 삼계탕 에프씨의 어떤 플레이는
약간은 지금 이 빈 공간을 많이 찾아가지를 못하고 있는 느낌인데, 김주현 슈팅!
느리죠, 조금.
아! 이런 게 이제 거의 혼자서 만들어낸 느낌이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손한재 씩 웃는 표정. 저 비슷한 상황 나는 넣는데. 이런 거지. 네, 나, 나는 넣는데.
아, 지금 약간 견제한 거예요.
지금 아직 병장 때 기억을 잊지 못해서 뛰지 않은 거. 아, 조동희! 조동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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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동희!
조동희!
조동희 오늘 팔동이에요!
제가 원하는 바랑 전혀 반대 방향으로 저는 오늘 웃겨주길 바라고 있었거든요.
야! 지난주가 딱 그랬거든요.
아, 늘었나봐요.
지난주 조동희의 축구 오른발이 하는 걸 왼발이 몰랐거든요.
플레이가 좀 상승하고 있거든요.
어, 굉장히 커팅 이후에 이거 아, 넣기 힘들거든요.
이야, 저 일 대일 상황에 사실 긴장하면 잘 못할 수도 있잖아요.
어떤 최전방 수비수로서의 역할.
이야, 오늘 세종시 댄서들이 굉장히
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실력 발휘를 못하고 있어요.
아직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평소에 차던 그 느낌이.
그죠? 평소에 어느 정도 좀 더 나왔을 텐데 저는 기대한 선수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직 뭐 하몽이라든지 이거 많이 때려야 되는데 조동희가 오늘 잘하는 건 별로 썩 좋지 않은데요?
김재한 선수가 슈팅을 많이 때려야 돼요. 어, 조동희 또? 어, 지금 팔동이, 팔동이에요.
야, 팔동이 뭐죠?
주사위 팔 나왔어. 주사위 팔 나왔어요.
성장했구나.
네, 주사위 팔 나왔어.
아까 육동이었는데.
오늘. 예. 한 번 더 던졌어요, 지금 주사위를.
아, 오늘 한 십팔 동이까지. <laughs> 저는 제발 십팔 동이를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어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은 볼 점유율은 또 한 육 점 오 대 삼 점 오 이 정도. 뭐야!
그 순간!
손한재!
그 순간!
장태령 손한재!
세레모니 하나요? 세레모니!
세레모니 하나요? 손한재?
세레모니! 아, 아, 굉장히 실망스럽죠?
아, 아! 재미와 감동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쳤죠?
네, 모두 놓쳤죠?
아, 그니까.
멀리. 토끼인 줄도 몰랐죠, 그냥.
어, 몰랐지.
이야, 정말 저러면 안 되는데요. 몇 대 몇이죠? 지금 사 대 영인가요?
사 대 영.
야, 지금 삼계탕 에프씨의 삼계탕의 그 닭이 아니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자, 종료 직전. 그렇죠. 아, 그럼 뭐였을까요?
비둘기 내지는 여러 가지 뭐 꽝이라든지.
아. 어, 어!
<laughs> 와!
조동이 오늘 진짜 십팔 동에 가겠는데요?
아, 근데 잠깐만, 오늘 그 순간 지금 키퍼가 바뀌었거든요?
아, 김승환으로 바꿨죠.
김승환 과연 잘할 수 있을지.
김승환.
삼십 초, 삼십 센티미터밖에 못 보기 때문에.
아, 그치. 시야가 굉장하거든요?
아, 저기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가 큽니다.
어, 중학교 선출. 아, 라울!
아, 이 순간!
라울! 아, 김승현!
아, 플레이들이 오늘.
아, 김승현 슈퍼 세이브 오늘 몇 개를 막나요?
야, 저찌로 제이유디지로 조동이 십팔 동이.
그렇죠. 어? 이거 십팔 동이 가겠다, 오늘.
야, 야, 너 오늘 십팔 동이 한다.
네, 아하.
잘만 하면 이 십팔 동이도 한다.
고준호 선수가 힘이 좋기 때문에 또 어떤, 어!
아!
드디어 만회골!
이 순간!
드디어 라울 김지원 라인!
드디어
드디어
조금씩 이제 능력 발휘를 하고 있거든요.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타이밍이 일 쿼터가 만약에 삼계탕 에프씨에서 골이 안 터지고 나서 이 쿼터 들어갔으면 진짜 힘들 뻔했거든요.
왜죠?
기세죠.
아.
음. 일 쿼터 여기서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지금 현재 스코어가 사 대 일인데
사 대 일. 자, 일 쿼터 두 골 맹활약. 아, 오늘 플레이 좀 어떻게 생각하셔?
아, 그,
이것은 전부 다 팬들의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일이 아니,
네.
아, 자, 팬들의 성원 한번 들어볼까요?
아닌가. 네!
네, <laughs> 아, 정말 잘 들었습니다. 많은 성원이 있네요. 네.
Just watch how I do it. Let me show you what I do. What I do. Just watch how I do it. Yeah, this is how I do it. How I do it. Just watch me. Watch me how I do it.